와, 뭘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요?
영양 보충하라고.
와, 이거 얼마 만에 받아보는 성찬이야.
많이 드셔. 국은 없어.
아, 해물탕 있잖아요. 황 선생은?
자몽인 친구 생일 파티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우렁 강된장.
아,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요. 아, 진짜 맛있다. 밥 더 있죠?
그럼. 천천히 드셔. 체하지 않게.
안 취해요.
반찬 좀 싸줄까?
김치 좀 덜어줘요. 라면 먹을 때 필요해요. 사는 건 이상하게 집김치하고 달라.
몸 망가져. 밥 해먹는 게 뭐 힘들어?
해먹기 안 돼요.
아예 드라마 보고 가든가. 여럿이 보면 더 재밌어.
네?